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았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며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종일 오직 말씀의 인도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6장 1절부터 16절까지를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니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16장은 이제 로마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로마서는 전부 16장으로 되어 있고 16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1절부터 16절까지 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있는 여러 성도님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신들 자신과 깊이 관련을 맺고 있는 성도들, 또 기도 부탁을 하고 있던 성도들을 위해서 로마 성도님들을 위해 여러 이름들을 나열하면서 동역자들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1절, 2절은 로마 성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분들은 겐그레아 교회의 자매 일꾼으로 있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인 뵈베라는 사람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뵈베는 1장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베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뵈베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입니다. 특별히 여성분입니다. 네, 이 여성분이 겐그레아 교회의 아주 유력한 지도자입니다. 여자이면서도 그 교회에 열심으로 섬기면서 그 교회를 여러 면으로 책임지고 있는 그런 일꾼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 교회의 일꾼이었습니다. 이 뵈베가 어떤 일로 지금 로마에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오고 있는 이 뵈베를 사도 바울이 추천하면서 그에 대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도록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이 말하기를 이 뵈베가 이 로마서를 로마에 전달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뵈베가 어떤 일로 인해서 로마 시입니다. 로마 시에 갈 일이 있었는데 그때 사도 바울이 그에게 편지를 지녀서 같이 가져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역할을 가지고 그가 이제 로마로 갑니다. 근데 로마에 갈 때에 로마 교인들이, 로마의 성도들이 이를 어떻게 이 사람을 대해야 될 것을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 교인들에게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잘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맞아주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그에게 필요한 것을 다 무엇이든지 도와주라, 제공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잠자리가 필요하면 잠자리를 제공해 주고 또 무슨 상담이 필요하면 상담을 해주고 그가 거기에 가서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사람을 소개할 사람이 있으면 사람을 소개해주고 또 성도 안에서 서로 믿음 안에서 교제를 나눌 수 있으면 교제를 나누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라. 왜 그러냐? 자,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이 뵈뵈라는 일꾼이, 뵈뵈라는 자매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 보호자. 여기서는 후원자라고 우리 이렇게 해석을 하면 제일 좋겠습니다. 보호자이면서도 후원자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 여러모로 후원했던 사람입니다. 그를 물질적으로도 후원했고 잠자리, 뭐 필요한 것들, 모든 것들 기도로 이렇게 열심으로 사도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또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됐습니다. 후원자가 됐습니다. 복음사역에 함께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또 로마에 올 때에 그를 잘 맞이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그에게 제공하도록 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 이렇게 복음 증거를 하면서 서로에게 의탁하면서 사는 자들입니다. 어떤 것이든지 다른 사람을 도울 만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전도자를 도울 수가 있습니다. 나의 집을 가지고 도울 수가 있습니다. 나의 재능을 가지고 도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이렇게 서로 협력해서 주의를 감당합니다. 또 사도 바울이 도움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이 뵈뵈가 로마에 갈 때는 로마의 성도들에게 부탁을 해서 거기에서 필요한 것은 무엇든지 도움을 주도록 하라. 이렇게 <clears throat> 서로 이 크리스천 일꾼들이 서로 도움을 주면서 사역을 감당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서 이 3절부터 16절까지는 로마 교회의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지금 열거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문안하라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에게 문안하라. 자, 보겠습니다. 먼저 3절을 한번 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문안하라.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문안하라. 문안하라라고 말쓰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교인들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여기서 지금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로마에 와 있습니다. 로마에서 그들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서로 같은 지역에서 이제 복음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자신들을 소개하고 알고 하나가 되어서 복음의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로마에서뿐만 아니라 고린도에서뿐만 아니라 또 에베소에서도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부부인데 브리스굴라라고도 그러고 또 브리스가라고도 이렇게 약자로 부르기도 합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천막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가든지 천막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복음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복음 천막 사역할 때에 바울도 함께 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clears throat> 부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어디에 가든지 자신들의 집을 좀 널찍한 걸 마련해 가지고 그 집에서 자신들이 살 뿐만 아니라 그 집을 복음 사역을 위해 항상 썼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기 집에 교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자기 집을 교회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자, 4절을 봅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사도 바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만큼 그만큼 책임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섬겼고 함께 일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이 지금 로마에 가 있으니까 본래 로마에서 쫓겨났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마 로마에 다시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아마 기회가 상황이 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로마에 와서 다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던 사람, 내놓을 정도 그런 사람이었다. 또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한다. 자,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서로 알고 소개하고 소개를 받고 교제를 나누면서 함께 사역을 하라는 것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들은 자기 집에 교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5절을 보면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자기 집에 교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집을 복음 사역을 위한 기지로 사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사업을 해서 그 사업을 해서 버는 돈을 가지고 집도 널찍한 걸 장만하고 그래서 그 집을 복음 사역을 위해서 이렇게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단지 장소만을 제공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집을 근거로 해서 자기 집을 사역의 기본 처소로 삼아서 자신의 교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저희가 초대 교회를 보면 이 교회가 지금처럼 이렇게 다른 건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당시에 이런 큰 건물도 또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본인들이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집에서 모이고 또 그 집을 내어놓은 사람들은 자기 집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위에서 복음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교회, 그들에게도 브리스가와 아굴라 본인들에게도 문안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서로 교회끼리 알고 지내고 서로 합력하고 서로 힘이 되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쭉 이제 다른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여기 나온 사람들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로마에 살고 있는 마리아라는 사람을 얘기했습니다. 열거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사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마리아라는 사람도 로마에 살면서 그 복음 사역에 바울과 함께 했던 사람들, 복음의 바울 사역 그 지역에서 바울과 알고 지냈던 사람들, 또 그 지역에서 복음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 7절을 봅니다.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도 사도들에게 존직이 여겨지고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니라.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여기서 또 우리가 유니아라는 사람, 이 사람 여자입니다. 여기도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이 사람들 문안하라고 했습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여기서 암블리아가 여자입니다. 아자로 끝나는 그 여자 이름입니다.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계속해서 이렇게 성도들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함께 사역을 하는 사람들 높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9절을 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자, 우르바노와 스다고 이런 사람들이 주로 당시의 평민들이나 자유민이나 노예들에게 흔한 이름이랍니다. 그래서 우르바노, 스다고 이와 같이 당시에 자유민 그룹 또 노예 그룹에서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다는 증거가 됩니다. 또 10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권속에도 그 가정을 말하겠죠. 그들 아벨레, 아리스토불로 이런 이름들을 이렇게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 11절을 봅니다. 내 친척 헤로디온이라는 사람 있습니다. 나기수의 가족, 또 나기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그들 가운데서 함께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 헤로디온, 나기수의 가족 다 또 봅니다. 12절 주 안에서 수고한 두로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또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두루베나, 두루보사, 버시 다 여자 이름들입니다. 여자들이 로마 지역에서 주님 복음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었고 이들이 중요한 그 교회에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또 13절을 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이분 루포라는 사람 얘기합니다. 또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아마 이 어머니와 아들이 열심으로 복음 사역을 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어머니는 그때 어머니니라. 루포와 그 어머니와 아들입니다. 14절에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자, 여기서도 아순그리도, 블레곤, 허메, 바드로바, 허마. 자, 이렇게 몇 사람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 자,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교회. 아순그리도, 블레곤, 허메가 아마 바드로, 허마 그 교회의 중심 인물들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 그들과 함께 교회를 하고 있는 가정교회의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15절을 보겠습니다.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 율리아, 네레오, 그의 자매, 올름바, 그의 자매 올름바, 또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 여기서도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정교회로 모이고 있던 자들입니다. 빌롤로고, 율리와 네레오, 그의 자매와 올름바. 이같이 그들이 함께 이 사람들이 중심돼서 가정교회를 하고 있었고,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 각 그들의 가정교회를 얘기합니다.
자, 20절, 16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자, 우리 크리스찬들은 개인적뿐만 아니라 서로 교회가 교회끼리 이렇게 서로 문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인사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자신들을 소개하고 교제하고 그런 가운데서 힘을 얻고 또 정보를 교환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문안하라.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 역시 일반적으로는 사도 바울이 알고 있던 교회들일 겁니다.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들이 주로 되겠지요. 그러나 모든 교회가, 또 지금은 이제 우리 모든 교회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니라. 자, 이제 우리가 서로 이렇게 서로 교회가 가능한 한 할 수 있는 한 서로 알고 서로 정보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 이름도 알고 그러면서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들의 이런 가운데서 일치를 이룰 수 있고 교회가 주님의 일을 능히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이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름도 여기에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의 이름, 여러분들 각자의 이름들도 우리가 사역하는 그 이름 속에 어딘가에 들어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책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하나님의 그 역사를 기록한 책에 깨알같이 들어있는 그 책 속에 우리의 이름도, 저의 이름, 여러분 각자의 이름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열심으로 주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열심으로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자신을 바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여러 사람의 일을 열거해서 그들 일꾼들을 다 드러내었듯이 또 우리의 이름이 어디엔가 있어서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 안에서 기억이 될 것입니다. 자, 또 교회는 이렇게 여성분들이 자신들의 일을 잘 감당하는 곳입니다. 여성분들이 책임 있는 자리에 앉고 여성분들이 책임 있게 일하고 영향력 있는 그런 지도자로서 설 수 있는 곳입니다. 당시는 여성분들이 사회생활을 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여자들은 그냥 다 이렇게 가정에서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남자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사회적으로 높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많은 이름을 열거하는 가운데 사도 바울이 많은 숫자를 여성분들 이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기독교라는 것은 남자와 여자를 동일하게 볼 뿐 아니라 여자분들의 그 능력을 충분히 끌어내서 또 여자분들이 교회 안에서 책임 있는 일을 감당하는 그런 조직이라는 것입니다. 여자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더욱더 열심히 일하시고 또 능력 있게 일하고 책임 있는 역할을 감당하고 영향력 있는 지도자로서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런 일꾼들로 말미암아서 더욱더 왕성해지길 바랍니다. 또 나의 이름이 어디엔가 책에 기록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던 많은 성도들의 이름을 열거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의 이름도 어디엔가 있을 줄 압니다. 이제 그 일을 위해 더욱더 힘쓰게 해주시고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 자신들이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가 서로 무난하게 하시고 하나가 되어서 이 다툼이 있는 세상 속에, 서로 나누어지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가 되어서 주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